연장근로 오십 퍼센트 가산, 야간근로 오십 퍼센트 가산이잖아요.
네.
연장이면서 야간인 경우 몇 퍼센트 가산일까요?
백 퍼센트?
그렇죠. 백 퍼센트 가산이 되는 거예요. 그렇게 중첩되는 부분이 있으면 백 퍼센트 가산이 바로 되는 거고. 안녕하세요. 노동윤리 임창근 노무사.
함지혜 프로입니다.
오늘 갖고 오신 질문 간단하게 말씀해 주시겠어요?
저희 야근 많이들 하시잖아요.
네.
그래서 오늘은 야근 수당 계산 방법에 대해 얘기를 나눠볼 거예요.
음, 야근 수당.
네, 맞아요.
우리가 야근 야근 하는데 야근이 다 똑같은 야근 아닌 거 아시죠?
그럼요.
그렇죠? 그러니까 연장 근로랑 야간 근로라고 하죠, 법적으로는.
네.
그래서 우리 아시다시피 연장 근로 하면 일 점 오 배 가산, 그리고 야간 근로를 하면 일 점 오 배 받는데, 보통 퇴근 시간 이후라고 생각을 해서 그런지 야근 시간이라고 이제 다들 통칭을 하죠. 그렇게 많이 불러요. 우리 쪼개서 좀 보자고요. 야간 근로는 시간대를 고정을 시켜놨어요. 열 시부터 여섯 시 그 시간대는 자야 되는 시간이니까 그 시간에 일을 시킴으로 인해서 건강에 어떤 영향이 있는 걸 보상해주자라는 취지이고, 그래서 그 시간대에 포함이 되기만 하면 오십 퍼센트 가산.
네.
그리고 연장 근로는 우리가 약속한 시간보다 더 일했을 때 그에 대한 보상을 해주자라는 취지이기 때문에, 만약에 휴게 시간 포함해서 여덟 시간 약속한 거잖아요.
네.
여덟 시간 이후로 아홉 시간째부터는 연장 근로에 해당하게 되는 거예요. 그럼 우리가 다시 생각해 봅시다. 연장 근로 오십 퍼센트 가산, 야간 근로 오십 퍼센트 가산이잖아요.
네.
연장이면서 야간인 경우 몇 퍼센트 가산일까요?
백 퍼센트?
그렇죠. 백 퍼센트 가산이 되는 거예요. 그렇게 중첩되는 부분이 있으면 백 퍼센트 가산이 바로 되는 거고, 애초에 약속한 시간이 저녁 열 시부터 다음날 여섯 시까지다. 그러면은 몇 퍼센트 가산일까요?
처음부터 약속이 그렇게 되어 있다?
음.
그럼 오십 퍼센트.
딱 오십 퍼센트만이죠. 왜냐면 우리 약속한 시간이 연장 근로는 아니니까.
그렇죠.
네, 그렇게 계산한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다만 근로자마다 통상 근로자라 해가지고 보통 우리가 아는 여덟 시간 근로자들을 다 통상 근로자라 하거든요.
네.
근데 그 통상 근로자보다 시간이 짧은 사람들이 있어요. 업무 내용은 비슷한데.
음.
예를 들어서 한프로님이랑 여기 송프로님이랑 있는데, 송프로님은 어, 다섯 시간 일하는 사람이에요.
네. 네.
그리고 한프로님은 여덟 시간 일하는 사람이고, 그러면 송프로님은 단시간 근로자가 됩니다.
네. 음.
한프로님은 통상 근로자가 되고요.
네.
그러면 송프로님은 연장 근로의 계산 기준이 달라요. 근로기준법은 아니고 단시간 근로자를 보호하는 법이 따로 있어요.
네.
그 법에 따라서 다섯 시간을 넘어가면 바로 연장 근로가 됩니다. 그래서 일 점 오 배 가산. 만약에 한프로님이 일곱 시간이에요. 송프로님은 다섯 시간이에요. 그러면 송프로님은 단시간 근로자가 되잖아요.
네.
그럼 송프로님은 다섯 시간이 넘어가면 다 연장 근로 적용이 돼요. 근데 한프로님은 한프로님하고 같은 업무를 수행하는 사람 중에 여덟 시간짜리가 없어요, 만약에.
네.
그러면 한프로님이 가장 긴 소정근로 시간을 갖고 있는 직원이니까 한프로님은 통상근로자가 되고, 통상근로자는 일곱 시간을 약속해서 한 시간을 더 해도 여덟 시간 안에서는 연장근로가 안 됩니다.
오.
음, 왜냐면 우리는 법정 근로시간이 일일 여덟 시간, 주 사십 시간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그걸 넘어가는 시간에 한하여 근로기준법은 가산수당을 지급하게 돼 있기 때문에 기간제법이 적용되지 않는 한프로님은 근로기준법에 따라서 가산수당이 지급되기 때문에 여덟 시간 이하에서는 연장근로가 되지 않는 거죠. 이런 차이가 좀 있어요.
오,
네, 이 정도 말씀드리면은 충분히 또 해소가 되셨을 것 같은데 혹시 추가적으로 궁금하신 거 있으세요?
오, 아니요. 되게 깔끔했어요.
아, 그래요?
네.
오늘 기분 좋은데요? 좋습니다. 그럼 여기서 맞춰볼까요?
어, 네.
네. 하나, 둘, 셋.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